관상이 남자든 여자든 뭐 천한 관상이 있고 좀 좋은 관상이 있고 그렇잖아요. 이보다 더 귀할 수 없는 여자의 관상에 대해서 이번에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로 얘기하자면 분명히 부유한 관상 내지는 귀한 관상은 존재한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저번 편에서 이렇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왜 나쁜 관상만 얘기하시냐고. <laughs> 그래서 좋은 관상도, 그러니까 좀 부정적인 거 말고 긍정적인 것도 좀 찍어달라고 그래갖고, 이번 편은요, 저번 편과 반대로, 저번 편에서는 그 안 좋은 걸 찍었잖아요. 저번 편과 반대로 최고로 귀한 여자의 관상과 여자라면 이 정도가 돼야 최고의 관상, 뭐 이런 게 제목이 되겠어요. 관상이 남자든 여자든 뭐 천한 관상이 있고 좀 좋은 관상이 있고 그렇잖아요. 이보다 더 귀할 수 없는 여자의 관상에 대해서 이번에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로 얘기하자면 왕비, 요즘으로 말하면 뭡니까? 대통령 영부인, 다시 말해 퍼스트 레이디 또 될 수 있는 관상이라는 거죠. 이건 약간 여담입니다만은 정치적인 그 평가를 떠나서 고 박정희 대통령 영부인 육영수 여사께서 배화여고 재학 시절에 친구들하고 이제 어딜 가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떤 관상가가 지나가다가, 그게 이제 향후 그분이 영부인이 되고 나서 이제 나온 얘기예요. 왜? 그들은 그걸 들은 기억이 있잖아요. 딱 육여사를 지목해서 일국의 국모가 될 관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홀연히 떠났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은 국모가 뭐예요? 옛날 같은 왕비고 지금은 영부인 아닙니까? 그죠? 퍼스트 레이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러니까 관상은 타고난다 이거예요. 삼성그룹 창업자인 고 이병철 회장의 부인인 고 박두을 여사가 원래 그 친정도 부잣집이에요. 사실은 이병철 회장 그 원래 그 집안보다는 박두을 여사가 소위 말하는, 지금으로 말하면 수행원이고 옛날로 말하면 좀 표현이 그런데 몸종까지 데리고 시집을 올 정도로 조금 더 부잣집이었답니다. 훨씬. 15, 16세 되던 때에 절에서 그 시주를 나온 스님이 처녀는 앞으로 왕비 아니면 일국의 왕 못지않은 갑부를 만나서 그 안방마님이 될 관상을 갖고 태어났어 하고 얘기를 했대요. 그런데 훗날 시집을 가가지고 그 자기 남편이 삼성그룹 창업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분명히 부유한 관상 내지는 귀한 관상은 존재한다는 겁니다. 과거에 그 중국 황실에서 중요시 여겼던 귀한 여자의 상에서, 여자의 상에 대해서는 다시 말해 그 황후나 왕비가 될 수 있는 관상의 기준은 있었대요. 그런데 대통령 영부인감이나 또는 삼성이나 현대, LG 등과 같은 재벌 회장 부인들은 그 관상이 틀리잖아요. 그런 이번 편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그런 귀한 여자의 관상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옛날 그 중국 명나라 때 그 원충철이라는 그 분이 최고의 관상가였는데 황제를 아련하고 황제한테 자문을 구해주고 할 정도로 그분이 그 지은 그 유장상법이라는 책의 중권 영락백문이라는 내용에 있는 걸 일부 인용을 하겠습니다. 영락백문에서 말하는 첫 번째 여자의 관상에서 여자의 귀함을 보는 부위는 눈썹과 눈, 그리고 어깨, 피부, 손 등이 있어요. 그런데 여자가 낳는 자녀의 귀함의 여부는 배와 젖가슴과 배꼽, 그리고 여기 애교살 있잖아요. 애교살과 입술에 있다고 했답니다. 여자의 귀격은, 귀한 격은 바로 그 피부와 머릿결, 그리고 비단처럼 부드럽고 통통한 손과 발이 그 대표적인 그 어떤 기준점이 된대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삐쩍 고른 발과 삐쩍 고른 손등을 가진 사람은 천한 거예요. 통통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자의 피부는 윤기가 있으면서 부드러워야 하고 손과 피부가 하얗고 그 다음에 적절히 통통하면서 윤기가 있어서 마치 비단이나 실크처럼 부드럽다면 반드시 귀함과 부유함을 다 갖고 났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의 관상에서 자녀의 귀함을 보는 자리는 바로 눈밑 애교살, 그리고 여자의 입술인 거예요. 그래서 애교살은 적절히 도톰하면서 이게 칙칙하지 않고 밝고 윤기가 있어야 하고요. 반대로 애교살이 꺼져 있다면 특히 남자아이를 못 낳는 거예요. 옛날에 그 남아 선호 사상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거에 빗대어 봤을 때 그 확률은 적은 것이고, 입술은 어린아이처럼 연하고 투명하게 붉어야 좋은 관상인 겁니다. 그래야 훌륭한 자식을 낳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귀한 여자는 절대로 기가 센 여자가 아니라는 거죠. 자비롭고 지혜가 충만된 여자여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의 예를 들자면 소위 말하는 뭐 고 이병철 삼성회장의 부인인 박두을 여사나 고 정주영 회장의 부인인 그 변중석 여사 같은 경우 최고의 재벌 부인이었잖아요. 근데 이런 얘기는 좀 뭐한데, 남자들 돈 있으면 뭐해요? 여자 생기고 그러잖아요. 사이드로. 그런데 그래도 시기 질투 안 하고 그렇게 있어도 검소하게 살았고 나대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삼성의 창업자 부인이나 현대 창업자 부인이 나댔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귀한 여자는 드세지 않다 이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자의 상이 호랑이 상이라면 양기가 매우 세요. 그리고 드세요. 여자 얼굴이 네모진 여자는 특히 남자를 꺾는 거예요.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그런 여자라면 고집과 아집과 욕심이 매우 강한 여자입니다. 한 사람 떠오르는 사람이 있는데, 저기 어디 당에 윤모 씨 네모공주. <laughs> 웃자고요. 여자의 관상이 기가 세다 못해서 사각형 얼굴에 호랑이와 같은 관상이라면 한 나라의 운명까지도 꺾어놓는답니다. 옛날에 중국 역대 그 왕조가 많았잖아요. 춘추전국 시대도 있었고 위진 남북조 시대 뭐 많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왕비나 황후의 상이 이런 상에 해당이 되면 왕의 총애는 입을 수 있을지 모르나 그 나라 왕조의 명을 단축시키는 그런 상이다 이겁니다. 기가 센 여자는 양과 음의 조화를 무너뜨린다 이거예요. 그래서 집안의 법도와 예의고 뭐고 그냥 깔아뭉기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을 갖다 깔아뭉기고 업신여기고 무시해서 심지어 능력 있는 남자도 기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 쫌생이 되는 거예요. 또 이런 얘기하면 그러시겠죠? 어떤 댓글은 지금이 어느 세상인데 여자가 순정하면 악플들 그만 답시다. 뭐 컴플렉스 있는 사람들이 그러는데 네 자신을 아시라고 한마디 하고 싶어요. 꼭 컴플렉스 있는 사람들이 날뛰어요. 그리고 세 번째, 봉황의 관상이 최고의 귀한 관상입니다. 어떤 그 눈편에서도 얘기했죠. 봉황의 눈이 귀격이라고. 봉황의 형상은 얼굴이 둥근 듯 하면서 길어야 하고, 아주 길쭉한 게 아니고 둥근 듯 하면서 길어야 하고, 상정, 이게 상정입니다. 상정과 하정의 배합이 잘 맞아야 하며, 눈썹이 높고 눈이 수려해야 하며, 또 목이 둥글고 길어야 하며, 어깨와 등은 평평해야 한답니다. 반대로 남자는 목이 긴 거보다, 저도 목이 길어서 콤플렉스예요. 목이 닫아붙은 사람이 더 좋은 겁니다. 여성과 반대로. 객관적으로 얘기할게요. 뭐 제가 거기에 해당된다고 해서 제 관상만 좋다고는 안 합니다.
그리고 과거 육영수 여사, 고 박정희 대통령의 영부인인 육영수 여사와 미얀마 옛날 그 어떤 영웅인 아웅산 수지 여사 같은 경우가 이런 봉황의 격이랍니다. 관상이 정치적인 평가를 떠나서요. 봉황의 눈을 가진 여자와 눈썹이 눈보다 높이 위치에 있는 여자는 정말로 최고의 귀격인 여자랍니다. 그리고 이름이 세상에 널리 떨칠 뿐 아니라 남들 위에 군림하는 윗자리에서 존경과 사랑을 받으면서 일생을 살아간대요. 그리고 봉황의 눈이란 양옆으로 길게 가늘게 길게 찢어진 눈이 봉황의 눈이에요. 요즘 애들 그 젊은 애들 뭐 눈 둥그렇게 인조인간 만들어 놓고 은우님 힘 빌려갖고 찢고 난리잖아요. 그거는 절대 귀한 격이 될 수 없어요. 긁어부스럼 만드는 거예요. 성형외과 의사님들은 굉장히 싫어하겠죠. 이러면 자기 수입 줄어든다고. 그러나 좀 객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상정과 하정이라는 거는 이마 부위를 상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하정은 요 코끝에서부터 이 턱에까지의 그 부위가 하정이에요. 상중, 하로 나눴을 때 상정, 중정, 하정인데 그게 그 바란스가 맞아야 되는 겁니다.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그리고 여자의 목은 길어야 하고 남자는 반대여야 된다고 그랬죠. 어깨는 평평하면서도 등은 두터운 곳이 그게 가장 좋은 관상이랍니다. 그리고 등이 빈약한 사람은 남녀 공통적으로 빈곤하고 빈천하게 살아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십니까? 우리 PD님도 배우자 고르실 때 꼭 참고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네 번째, 귀한 여인은 몸에서 자연스럽게 아름다운 향기가 난답니다. 뭐 샤넬 넘버 5 이런 거 안 뿌려도 사람마다 체취가 있잖아요. 실제로 보면 진짜 몸에서 칙칙한 냄새 나는 여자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 다 빈곤하게 살아요. 이거는 실제로 많은 사람 접하다 보면 이렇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화하다 보면. 그리고 귀한 여자에게는 이 어떤 그 살결이 비단처럼 보드럽고 힘줄이나 이 굳은 살이 없고 상처가 이 피부에 없고 튼실하다 이거예요. 보들보들. 그러나 이건 아셔야 돼요. 너무 우윳빛, 창백하게 하얀 그거는 좋은 게 아닙니다. 과유불급이에요. 지나치면 모자란 것만 못하다. 실제로 이렇게 귀한 여자 중에는 몸의 체취가 향기가 나는 여자들이 있답니다. 그리고 최고로 귀한 여자의 관상에 대해 알아보는데요. 시대가 변했으니 신분관계로 옛날처럼 뭐 사대부, 왕조, 귀족, 뭐 신라시대의 그 어떤 골품제도나 조선시대의 양반, 문무 양반제도 이렇게는 나눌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귀격을 나누는 기준에는 이게 부합된다는 겁니다. 지금 현대는 자본주의 사회니까 권력을 가졌든 어떤 자본을 가졌든 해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귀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현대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해서 여자의 마음이 어질고 지혜와 덕을 함께 갖춘 여자가 최고의 그 어떤 관상과 플러스가 돼야 귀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남자도 마찬가지고 여자도 서로 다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남성들 같은 경우 여자를, 귀격의 여자를 만나면 성공해요. 그리고 천하고 팔자 싸나운 천한 격의 여자를 만나면 하는 일마다 꼬여갖고 인생이 낭떠러지로 떨어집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실제 상담 사례 두 개를 내가 말씀을 해드릴게요. 용모가 단정하고 음성이 온화하고 그 음성에 울림이 있고 귀는 희고 밝으며 검으면 안 돼요. 두터워야 하고 머리카락은 까마귀 깃털처럼 윤이 나고 눈썹은 가지런해야 귀한 여자의 관상이랍니다. 그리고 눈동자가 안정되고 뱅뱅뱅 돌면 안 된다고요. <laughs> 그리고 눈을 항상 바르게 쳐다봐야 하고 눈 이렇게 하는 거 내리까는 거 좋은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마는 둥글고 굴곡 없고 단정하며 인중은 맑고 분명하고 목은 길고 이는 하얗고 맑으며 입술은 항시 붉어야 좋은 여자의 관상이랍니다. 그리고 손마디는 바르고 섬세하고 코는 옆으로 이렇게 퍼지진 않고 반드시 높게 서 있어야 귀격의 여자랍니다. 이런 기준에 맞춰가지고 사실 장가 가려면 어쩌면 100% 다 맞추려면 평생 노총각으로 늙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맞추시기 바라고요. 실제 제가 상담 사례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상이 있어요. 이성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고 많은 상담을 하다 보니까 두꺼비상, 어떤 그 두꺼비상의 K모 씨를 상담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laughs> 나중에 친해졌는데 남편 사주하고 사진을 들이미는데 이분 돈복 없어요. 근데 이분은 본인 만나서 사업하고 잘 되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맞대요. 본인이 미안한 얘기지만 두꺼비상입니다. 그랬더니 나중엔 따님을 데리고 와서도 애기 두꺼비 데리고 왔다고 나중에 올 땐 작은 두꺼비예요. 그리고 딸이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두리뭉실하고 두꺼비상. 남자로 비유하면 우리 그 백종원 씨 아시죠? 그런 상이 두꺼비상이에요. 여성분이 그런 상을 가졌다면 어느 쪽으로 시집을 가든 그 복에 의해서 그 집이 가난한 집이라 하더라도 그 집이 일어납니다. 그런 분을 배우자감으로 고르시길 바래요. 잘 살고 싶으시다면. 뭐 섹시한 여자가 좋은 거 아닙니다. 그리고 또한 아주 친한 손님이 계셔요. 한 2년 전에 57년 정유생 닭띠의 여성분이 오셨는데 따님하고 이제 오셨어요. 평소대로 오방기 뽑아보세요. 그리고 같이 보실 분 남편 사주하고 사진을 탁 저한테 내주시는데 이 양반은 돈복 없어요. 사주에 재물이 이렇게 있는 사람 아닌데.
그래 뭐 하십니까? 그랬더니 사업한대요. 지금 뭐 회사를 2개나 한대요. 에이, 본인 복으로 사는 겁니다. 그분이 일은 열심히 할지 몰라도 본인 복으로 그분이 일어난 겁니다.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웃어요. 깔깔대고. 우리 그 사람 나 만날 때 불알 두 쪽밖에 없었어요. 그냥 진짜 박봉의 샐러리맨이었는데 나 만나고 살면서 신혼 초기에 어디서 돈 조금 융통하고 해갖고 사업을 차렸는데 지금은 그래도 중견기업을 2개를 하는 그래도 기업가가 됐습니다. 이제 그 말씀을 하시면서 그때 이후로 친해졌어요. 왜? 너무나 꿰뚫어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 하면 이렇게 어떤 부유하고 귀한 여자의 관상을 가진 분을 만나면 그 같이 사는 남편도 삶이 업그레이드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끝으로 관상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 그랬습니까?
신상.
그렇죠. 모든 관상은 전체적인 그리고 균형과 조화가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떤 분들 이래요. 어느 관상에 딱 관해서 얘기해 놓으면 관상이 이런데 그 사람은 잘 사는데요. 내 친구는 잘 사는데요. 아니요. 그렇다면 그 관상이 안 좋은 부분 이상으로 다른 부위의 관상이 그걸 상쇄시키고 남을 정도로 좋은 부분이 여러 군데 존재하는 거예요. 제발 좀 악플 좀 적당히 달아주세요. 그리고 시대가 변하고 아무리 변했다 해도 박복하고 천한 여자의 관상과 후덕하고 귀한 여자의 관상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장가 가실 때 남성분들 연애하실 때 꼭 참고 삼아서 좋은 배필 구하시기 바랍니다.